저는 여러분과 함께 빌립보서 사 장을 통하여서 크리스천의 물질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길 원합니다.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의 애정과 사랑이 가장 짙게 배어진 서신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세웠습니다. 바울이 제이 차 전도여행 중에 드로아에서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 사람의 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이 초청을 받고 여행 경로를 바꿔서 아시아에서 유럽의 마게도냐 땅으로 건너갔습니다. 당시 마게도냐는 어떤 땅이었냐? 로마 문명이 지배하는 호화롭고 쾌락적인 도시였습니다. 이런 곳에 있는 사람들이 그 구원의 메시지를 갈망하리라 그렇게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혼은 매우 갈급하고 결핍되고 구원을 갈망하고 있음을 성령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왠지 부유하고 잘 살고 사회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들은 성경 말씀에 대한 소원이 전혀 없다고 생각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영혼을 지녔습니다. 그 영혼이 충족되지 않으면 다른 것을 통해서 만족하고자 하나 더욱 갈증이 심해지거나 인생의 방향을 모르고 허무감, 우울증에 빠져들게 됩니다. 이런 분들에게 구원의 말씀, 생명의 영의 양식을 공급할 때 그 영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입니다. 우리가 먼저 영적인 세계의 비밀을 잘 알아서 우리 주위의 이웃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행복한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빌립보에서 바울은 실라와 함께 유럽 전도의 첫 열매로서 자주색 옷감 장수인 루디아를 개종시켰습니다. 그리고 귀신 들려 점치는 여종을 고쳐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서 바울과 실라는 무고하게 매를 맞고 빌립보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로 인해 빌립보 간수를 구원시키고 또한 그의 집안을 개종시키는 전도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로 인해서 빌립보에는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고 교회가 그 싹을 틔우게 되었습니다. 이런 관계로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은 주 안에서 깊은 친밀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교인들은 결코 가만히 있지 않고 영적 스승인 사도 바울을 물질로 후원하고 그에 대한 감사의 답례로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사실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이 로마 옥중에 있을 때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데살로니가와 그 고린도에서 선교사역을 할 때도 사도 바울에게 선교헌금을 보내준 적이 있습니다. 이런 빌립보 교인들의 목회자에 대한 따뜻하고 지속적인 사랑과 그 정성은 로마 옥중에서 과거의 목회 사역을 회상하던 바울의 마음을 크게 감동시켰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들의 따뜻한 사랑에 감사를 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절에 기록된 것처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은 빌립보 교인들이 물질로서 바울의 선교 사역을 도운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물질을 주의 복음의 사역에 사용되어야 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는 물질 만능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돈, 여러분 돈 좋아하십니까? 할렐루야. 얼굴 보니까 갑자기 화색이 도는데 이 돈, 돈이면 다 되는 줄 알고 살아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물질이 전부일까요? 돈은 결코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올바른 물질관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야, 되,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올바른 물질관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먼저 어떠한 형편에도 자족할 줄 알아야 됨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여기에 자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자족은 스스로 넉넉함을 느낀다, 스스로 만족하게 여긴다 라는 뜻입니다. 원어로 보게 되면 아우타르케스 이 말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모든 조건에 완전하게 맞출 수 있는 마음, 모든 조건에 완전하게 맞출 수 있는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물질을 초월하여서 어떠한 형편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바울이 어떤 환경에서도 그 환경에 지배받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따르면서 하나님 한 분으로 그 영광을 구하며 만족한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배고픔과 궁핍함 등 그 비천한 가운데서도 만족하였다는 겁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만큼 인간으로서 경험할 수 있는 온갖 고초를 다 겪은 사람도 없을 겁니다. 바울은 거의 십여 년 동안 세 차례의 전도 여행을 통해서 무려 만 킬로에 달하는 그 거리를 여행하였습니다. 그동안에 사도 바울이 당한 고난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수많은 복음의 대적자와 그 훼방자로부터 온갖 육체적 제재를 당했습니다. 수없이 많은 매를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심지어 돌에 맞아 거의 죽음 직전에 이르기도 했습니다. 또한 바울은 여행 도중에 강과 바다 그리고 산과 광야로부터 오는 온갖 생명의 위험을 수없이 감수해냈습니다. 이뿐 아니라 바울은 물질의 빈곤으로 말미암아 춥고 배고프고 헐벗고 목마름을 수도 없이 체험했습니다. 그 사실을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증언하고 있는데 우리 자막을 통해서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이처럼 이 비천함이 얼마나 심했던지 바울은 거의 삶에 대한 소망이 끊어질 정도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런 비천함 가운데서도 하나의 놀라운 진리를 발견합니다. 즉 그것은 바로 인간의 형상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하게 되시며 갖은 고초를 당하고 결국 생명까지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겸손함을 발견한 겁니다.
바울은 자신의 궁핍함과 곤고함과 가난함과 비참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배웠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환난과 곤고와 핍박과 궁핍 가운데서도 오히려 기뻐한다고 담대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가난과 궁핍과 이로 인한 그 곤고한 상태에 있다 하더라도 결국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오히려 기뻐함으로 담대하게 선포하며 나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배부름과 풍부 등 풍요함 속에서 만족하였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길 원합니다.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이 말은 사도 바울이 실제로 배부르고 부유하며 물질적으로 풍성함에서 만족하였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 풍요로움 속에서 만족하는 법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경우는 앞에서도 보았듯이 결코 부유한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곤고함과 궁핍함 가운데서도 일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여러 성도들의 끊임없는 도움과 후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로마 옥중에서 빌립보 교인들의 그 구제 헌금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은 궁핍함 속에서도 때마다 시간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만족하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곤고함 속에서도 순간순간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풍요함을 느끼며 감사의 삶을 알 줄 아는 그 비결, 바로 이 결을, 이 비결을 터득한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그 하나님 앞에서 부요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진정으로 자족한 사람은 많은 돈을 벌고 좋은 집을 살고 좋은 차도 사서 기뻐하기, 기뻐하기도 하지만 설사 가진 것이 많이 없고 변변치 못한 직장에서 일을 한다 할지라도 감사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행복은 보다 훨씬 깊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족이란 행복이 처한 환경에 의해 좌우 좌지우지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앞에 어떤 형편에 놓여져 있습니까? 어떠한 형편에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자족할 줄 알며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의 복음을 위해 사용돼야 합니다. 우리가 소유한 물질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이 물질은 반드시 주님의 거룩한 사역에 사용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이 물질의 원래 소유자 되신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자신들의 재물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방법 가운데 하나로 복음 사역, 복음의 사역자들을 도왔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빌립보 교인들을 그 행동을 가리켜서 십팔 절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그 물질을 통해서 복음 사역에 참여하는 일은 곧 하나님의 거룩한 제단에 자신의 산 제물을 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기에 이는 하나님을 크게 기뻐하시는 법이라는 겁니다. 향기로운 제물이란 원래 구약에서 번제단에 드려지는 그 불에 태워지는 제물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로 번제단에 솟아오르는 그 연기를 흠향하시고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따라서 향기로운 제물은 결국 헌물을 드린 자의 자기의 희생 그리고 자기 부정, 즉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질을 주의 사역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물질에 대한 헛된 욕망을 버리고 절제할 줄 아는 신앙의 훈련이 우리에게 요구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결코 어떤 사람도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향기로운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어떤 사람은 부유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드림에는 인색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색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린 것은 하나님께서 결코 받지 않으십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떤 사람은 가난한 가운데서도 풍성한 구제 헌금에 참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마게도냐의 여러 교회들이 환난과 곤고함 속에서도 풍성한 연보로 성도의 구제에 힘쓴 사실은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곳에 최우선적으로 우리의 물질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또한 이 물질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마음의 자세로 물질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까? 우리가 주의 복음 사역을 위해 하나님께 드리는 물질이 하나님께서 흠향하실 만한 제물이라는 것을 여러분 결코 잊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의 물질을 하늘 창고에 쌓아야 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물질로서 자신의 선교 사역을 도운 빌립보 교인을 향해서 십칠 절 말씀처럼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핸드릭슨이라는 신학자는 이 구절을 너희가 나에게 투자한 자본금의 이익 배당금을 풍성히 돌아가기를 원한다, 이렇게 아주 재미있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의 복음 사역이나 하나님의 선한 일에 물질을 사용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 나라의 하늘 은행에 투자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런 자는 마지막 날 주님께서 예치한 물질을 이자와 함께 풍성하게 되돌려 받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깨달은 우리 주의 자녀들은 결코 세상의 물질을 내 자신을 위한 그 허탄하고 아무 꺼리낌 없이 나를 위해 사용하며 일시적인 그 세상의 헛된 일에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는 아주 지혜롭지 못한 투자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어떤 부자가 있습니다. 밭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게 되었는데 마음속으로 내 소출을 쌓아둘 곳이 없는데 어떡할까? 아, 내 곡간을 다 헐고서 더 큰 곳에다가 지어서 내 곡식과 물건들을 다 거기에 쌓아둬야겠다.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뒀으니 이제 마음 놓고 즐기면서 마시면서 지내야겠다. 이 어리석은 부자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장만한 것들이 과연 누구의 것이 될 것이냐? 여러분, 그래서 결론이 무엇입니까? 하늘 창고에 재물을 쌓기보다는 땅에 있는 창고에 재물 쌓기를 더 즐겨하는 그 부자는 바로 어리석은 부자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자막을 통해서 읽어보길 원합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이와 같이 가난한 자를 구제하며 주의 복음 사역을 위해 아낌없이 물질을 드리는 등 하나님의 선한 일에 물질을 사용하는 자는 결국 하늘은행에 저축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은 여호와께 빌려주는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의 선행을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다. 아멘. 우리는 과연 우리의 재물을 어디에 투자하고 있으십니까? 혹시 우리는 잠시 후면 아침 안개와 같이 광야의 먼지같이 사라지게 될 이 세상에 우리의 재물을 투자하는 어리석은 투자가는 아닙니까? 빌립보 교인들은 오늘 바울은 이 십구 절의 결론을 말씀합니다. 나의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여기에는 물질에 대한 세 가지의 사실이 나타납니다. 먼저는 진정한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 모든 물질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물질의 원래 주인이시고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데 우리가 물질 문제로 염려하거나 물질로 인해서 자만심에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혹시 우리가 풍성한 재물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으로 이웃을 구제하고 하나님의 선한 복음 사역에 사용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향기로운 제물을 크게 흠향하실 겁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가난과 궁핍함으로 염려 가운데 있으십니까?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자족하는 삶의 지혜를 터득하십시오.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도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어찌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 먼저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물질관은 어떠합니까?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만족함으로 드리고 자족함을 배우십시오. 주의 복음을 위해 드릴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할 때 하늘의 곳간이 풍성한 열매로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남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